4월 20날 촬영하면서 맷매질 한다고 하면서 재밌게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 벌써 이렇게 자라서 너무 기쁘네요. 안녕하세요. 축복이 넘치는 농장입니다. 오늘은 도라지 더덕 심은 지 이제 4월 20일 날 심었으니까 이제 3달 조금 안 됐습니다. 어떻게 이제 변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자, 이것은 도라지입니다. 도라지는 저희가 이제 줄 뿌리기를 했습니다. 제가 영상 4월 20날 올린 거 있는데 거기에 보시면은 이제 줄 뿌리기를 하여 심은 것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군데군데 빈 데도 있지만, 근데 이쪽 줄은 그런데 이제 이쪽 줄은 거의 다 나왔어요. 거의 다 발아가 성공하였습니다. 자, 이렇게 도라지가 잘 열려 잘 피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3달이 좀 안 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도라지가 이제 꽃을 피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. 자, 꽃 피려고 하는 거는 몇 개 안 되는데 지금 요 놈이 지금 제일 크게 지금 열렸습니다. 꽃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꽃 피려고 하는 것들도 몇 녀석 있는데 요 놈이 제일 커요. 꽃 피면은 엄청 이쁠 것 같습니다. 자, 도라지는 이렇고 이제 더덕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더덕 보시겠습니까? 더덕은 도라지보다 지금 더 크게 자라 있습니다. 지금 울타리가 있는데 울타리 타고 이렇게 더덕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게 더덕입니다. 그물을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처음에 한 몇 주일 동안은, 한 2, 3주 동안은 발아가 잘 안 돼서 걱정했는데 이렇게 발아가 잘 돼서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풀이 이제 도라지 더덕만큼 풀이 자랐어요. 그래가지고 뽑는데 엄청 힘들더라고요. 이제 어느덧 이제 크고 나니까 이제 풀 관리가 이제 어느 정도 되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도라지 더덕이 커가고 있고, 이제 종근이 오랫동안 크면은 내년에 옮겨 심기를 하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잘났죠? 4월 20날 촬영하면서 뭐 맴매질 한다고 하면서 재밌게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 벌써 이렇게 자라서 너무 기쁘네요. 자, 지금까지 축복이 넘치는 농장이었습니다.